이게 자꾸 마련해야 마.
지금은 새벽 다섯 시. 곧 출발합니다.
새벽부터 아틀란타로 건담 사냥을 다녀왔습니다.
예. 출발하기 전에 아메리칸 스타일 베이글, 베이글하고 커피, 그리고 졸면 안 되니까 각종 음료수들, 물하고 졸음 방지한 레드브리지. 야, 이거 한국에도 있나요? 스타벅스 콜드브루 무슨 크림, 초콜릿 크림이라고 하는데 졸릴 때 먹을 과자들. 아, 뭔가 입에다 뭘 쑤셔 넣으면 좀 덜 졸리더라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토스 치즈맛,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 강추. 이거 르세스인데 르세스가 이게 제로 슈가래요. 아, 제로 슈가는 못 참지. 그 출출할 때 먹을 스니커즈 이게 이십사 달러? 과자랑 음료수랑 해가지고 요 정도면은 키트을 하나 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식량을 잘 비축해서 왔으니까 안전운전 하면서 잘 다녀와 보겠습니다. Go go!
아틀란타에 한 아홉 시쯤 도착했는데 목표였던 하비타운은 열 시 오픈이라서 근처 타겟에 먼저 방문을 해봤습니다. 사실 타겟 자체에는 뭐 프라모델이 많지는 않은데 가끔 뭐 세일하는 제품이나 타겟 한정 제품들을 팔기 때문에 약간 그 복권 긁는 심정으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건프라와는 거리가 한 이억 마리쯤 떨어진 제품들만 보이는데요. 그런데 오, 그 와중에 반다이 그로그프라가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가끔 이렇게 안 팔리는 녀석들은 싸게 팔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거 제가 사긴 했는데 어... <laughs> 지금 어디인지 모르겠네. 어쨌든 쭉 둘러보는데 뭔가 익숙한 실루엣이 있어서 봤더니 이야, 건담 유니버스 타겟 한정판이 있었습니다. 뭐 사실 건담 유니버스도 뭐 더블오도 막 좋아하는 라인업은 아니지만 우선 뭐 득템을 위해서 그로그와 함께 이렇게 들고 나왔고요. 아, 이게 제가 미국을 그렇게 그렇게 다니면서 타겟에서 뭐 득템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으로 득템한 게 너무 기분이가 좋아서 충동으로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사실 뭐 대부분이 충동 구매긴 하죠.
예, 시작이 좋구만. 아주 좋아. 원래 내가 이번에 타겟을 안 가려고 했는데, 아, 시간도 많이 남고 화장실도 갈 겸, 그리고 뭐 온 김에 근처니까 뭐 한번 가서 뭐라 뭐가 있나 보자 이렇게 해서 들렀는데, 와, 여기서 타겟 한정 퀀터랑 그로그를 십 달러에 구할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진짜. 지금은 또 시간이 또 많이 남아서 하비로비로 가고 있는데요. 거기도 뭐가 있을지, 근데 세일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 또 왔어, 아틀란타 하비로비. 좋아, 찾았다. 이 하비로비가 격주로 세일해서 오늘 여기가 세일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요. 아, 이 세일 안 한다.
아, 세일을 하는 주간이 아니어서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다행히 제가 사고 싶은 제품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좀 덜 아쉬운 마음으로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프리덤이 있네.
야, 미국에서 처음 본 엠지 캠퍼가 있었는데 집에 요 녀석이 없으면 충동 구매를 했을 수도 있는데 다행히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그냥 두고 나왔고요. 또 다른 엠지들은 뭐 늘상 보던 퍼건 삼 점 영, 저스티스 뭐 요 정도 있었습니다. 에이치지는 뭐가 없나 이렇게 둘러봤는데 뭐 특별하게 뭐 갖고 싶은 키트은 없어서 이 제품들은 항상 하비로비에서 보던 녀석들이라 살까 말까 고민만 하다가 맨날 두고 오는 녀석이었어가지고 이날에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두고 나왔습니다. 나오는 길에 드래곤볼 피규어가 있어서 혹시나 마인부 없나 하고 봤는데 트랭크스만 있었더라고요. 근데 트랭크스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여갖고 아, 요 녀석도 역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우선 다른 거 득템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바로 나와서 하비타운으로 향했습니다.
자, 이제 하비타운에 다 왔고요. 하비타운, 예. 자, 이렇게 영상도 찍고 라이브 하려고 요거 배터리도 갖고 왔거든요. 자, 요렇게 umbilical 케이블도 연결을 해주고 떠나보겠습니다. 여기가 하비타운 매장 앞인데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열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안에 매장 불은 켜져 있네. 혹시 오늘 쉬면 어쩌나 굉장히 걱정했는데 일단 열 것 같고요. 그리고 날씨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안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올 것 같아. 그러면 또 이제 영상 촬영하기 딱이지. 자, 잠시 후에 라이브로 뵙겠습니다. 건담이다.
항상 여기 오면 이렇게 커다란 퍼건이 맞이해주거든요. 요거를 딱 보면서 같이 즐겁게 라이브를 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이 미국 인터넷 너무 느려가지고 계속 끊기고 막 화질도 안 좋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봐봐요. 화질도 엄청 구리고 엄청 끊기잖아요. 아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영상 찍는 게 낫겠다 싶어갖고 한 사십 분 그 정도 라이브 하고 바로 영상으로 돌렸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물량이 진짜 많죠. 여기 진짜 피지부터 시작을 해서 에이치지까지 물량이 엄청나게 많은데 요즘엔 재판에서 일본에도 많이 보인다는 피지 제타도 보이고요. 피지 유니콘에다가 퍼펙트 스트라이크, 더블오 라이저, 엑시아, 뭐, 아, 마크투까지 있습니다. 언리시드는 어디 있나 하고 봤더니 그 옆에 있었는데요. 가격이 어우 가격이 삼백 달러였습니다. 삼백 달러면 지금 환율로 한 사십오만 원 고쯤 하거든요. 아, 되팔렘 가격이 그 정도 하나? 어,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 진짜 미국 땅에서 덕질은 쉽지가 않네요. 근데 가격이 좀 비싸서 그러지 물량은 한국보다는 확실히 많긴 합니다. 그래서 뭐 돈만 많으면 <laughs> 원하는 거 뭐 거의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사실 뭐 한국에서도 뭐 돈만 주면 다 구할 수 있긴 하죠. 하지만 여기서는 되팔렘한테 사는 게 아니니까 기분이 좀 더 좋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에이치지 코너를 둘러봤는데 요즘 한국의 건담 베이스 가면 진짜 에이치지 코너는 건배가 아니라 텅배 수준이던데 여기는 아주 꽉꽉 차 있었습니다. 요 섹션은 주로 시드 계열하고 더블오 계열 위주로 이렇게 채워져 있었고요. 귀한 몸 에이치지 아카츠키가 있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뭐 지금은 알지도 발매가 되었으니까요. 요때는 이게 발매되기 전이고 아마 예약받기 전에 제가 여기를 방문했었을 거예요. 어쨌든 시프돔 기체들도 많이 보이고 아마 시드 계열은 거의 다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쪽은 우주세기 에이치지들이 진열되어 있는 곳이었는데요. 뭐가 없나 이렇게 둘러보다 오! 조고크가 있어서 요거 한번 집어봤고요. 요 녀석은 디자인이 되게 특이해가지고 항상 살까 말까 고민하던 녀석이었는데 여기에서 괜찮은 가격에 팔고 있어서 온 김에 한번 사봤습니다.
사실 이거 빼고 나머지 에이치지는 제가 뭐 딱히 살만한 게 없어서 사지는 않았고요. 사실 저는 뭐 에이치지보다 다른 그레이드를 더 좋아해서 그냥 지나치긴 했는데 에이치지 모으시는 분이 여기 왔으면 야 진짜 눈 돌아갔을 것 같더라고요. 자쿠쓰리 요 녀석도 아마 인기가 좀 있던 녀석으로 기억을 하는데 가격이 괜찮으면 살까 했다가 아우 너무 비싸고 내려놨고요. 에이치지 쥐아모 세트, 제가 이거 출장 오기 얼마 전에 건담 픽스로 요 세트를 사가지고 얘는 그냥 내려놓고 왔습니다. 가격이라도 괜찮으면 그래도 고려를 해보려고 했는데 검색해보니까 한국에서보다도 비싸게 팔더라고요. 그리고 에이치지 디오 얘는 보일 때마다 찍어줘야죠. 라보님 감사합니다. 자, 요쪽은 엠지 코너인데 야 박스 아트가 이뻐서 그런가 버카는 이렇게 따로 모아놨더라고요. 요거 진열하는 사람이 건자랄인 것 같습니다. 요즘 보기 힘든 덥제 버카도 있었고요. 여기 빅토리 건담 빼고 버카는 거의 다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 근데 지금 보니까 프라모도 없었네. 여기 사이코 자코만 있었구만. 어쨌든 이렇게 엠지들이 쫙 쌓여있는 거 보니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아, 한국 건배에는 언제 이렇게 엠지들이 쌓여있으려나. 그 옆쪽에는 야 제피랜더스와 육진형부터 시작을 해서 구판 엠지들이 쫙 있었는데요. 사실 요 구판 엠지들은 지금 기준에서 보면은 약간 퀄이 애매할 수도 있긴 하지만 요즘은 우주세기로 엠지를 안 내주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라도 구할 수밖에 없죠. 아 그러니까 옛날에 나왔던 엠지들 좀 이렇게 좀 리뉴얼 해주면 안 되나? 약간 뭐 일 점 오, 이 점 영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아쉽습니다. 자, 그 와중에 볼 때마다 고민하는 기라도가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아 얘를 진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고 내려놨거든요. 델타 플러스도 항상 갖고 싶었던 건데 아 이게 요 가격을 주고 사기에는 너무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서 내려놨고요. 결국 한국 와서 만다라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저번 출장에 왔을 때 만들었는데 아직 영상을 못 올렸네요. 자, 윙 시리즈도 보여서 반가워갖고 찍어봤고요. 아 근데 갑자기 윙 시리즈 하니까 요거 한정으로 내준 거 너무 킹받네 진짜. 아니 알트론도 헤비암즈 커스텀도 샌드로 커스텀도 아니 그냥 일반으로 내주면 안 되나? 걔네 분명히 굉장히 잘 팔릴 텐데 아니 왜 윙제커하고 데사일만 일반으로 내고 나머지는 한정으로 돌리냐 이 말이지. 정말 열받네 진짜. 그 와중에 에우고 마크투부터 시작을 해서 또 엠지들이 아주 꽉꽉 차 있었는데요. 야 이렇게 진열대에 엠지들이 꽉꽉 차 있는 걸 보기만 해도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한국도 이런 날이 빨리 오기를 좀 바라봅니다. 요 밑에 쪽에는 이렇게 박스가 커다란 메가 사이즈나 디스트로이, 뭐 페넬로페 같은 요런 건담들이 있었고요. 야 가격은 역시 좀 사악하긴 합니다. 뭐 크기가 커다라니까 물류비도 많이 들었겠지. 또 옆 진열장에는 이렇게 미티어랑 또 엠지들이 이렇게 쫙 있었는데요. 야 진짜 눈을 돌리면 한국에서 구하기 힘들다는 녀석들이 마구마구 쌓여 있어가지고 참 부럽긴 했네요. 근데 또 사실 생각을 해보면 구하기 어렵다는 게 너무 좋은 명품인데 다 팔려서 없다 이게 아니라 물량 자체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품들이 만약에 한국에도 이렇게 쌓여 있으면 지금 품절이 안 됐을 거란 말이지. 그만큼 인기가 많고 엄청 좋은 제품들만 나온 게 아니거든. 야 진짜 웬만한 거는 품절이어서 못 산다 요런 건 없던 그때가 그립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알지를 보는데 야, 엠지에스디 프리덤도 이렇게 쌓여 있었고요. 아, 엠지에스디니까 얼마 전에 예약 못한 엠지에스디 에어리얼이 떠오르네요. 사실은 예약 실패한 게 아니라 예약을 못한 겁니다. 왜냐면 제가 출장에 있을 때 그 예약을 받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한국의 그 반다이몰이 접속이 안 되더라고요. 하, 그래서 아주 그냥 시도도 못 해봤고요. 네반몰은 뭐 들어가자마자 품절이더만. 어쨌든 반다이 칠월 구월 신상 예약에 성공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고무원 누나, 요거는 진짜 심각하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엄청나게 고민하고 들었다 안 왔다 하다가 결국에는 그냥 내려놓고 왔습니다. 왜냐면 이게 가격이 사십 달러인데 여기다가 세금까지 포함하면 육만 원이 좀 넘거든요. 아, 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두고 나왔고요. 요것도 한국에서는 꽤나 뭐 핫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미국에는 재고가 좀 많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반다이의 자랑스러운 걸프라 그녀들, 미국에서도 요 제품들은 안 팔리고 있더라고요. 에스디 제품도 많이 있어서 어, 구판 에스디 있나 하고 좀 둘러봤는데 구판 에스디는 없고 그냥 요즘에 나온 제품들밖에 없어서 그냥 요렇게 쭉 둘러보고 왔고요. 어, 그래도 엘비비 뭐 슈페리얼이나 요 버설라이트 같은 거는 뭐 살만할 것 같긴 합니다. 뭐 저는 갖고 있어서 그냥 이렇게 구경만 하고 왔고요. 이 외에도 뭐 반다이 제품들은 뭐 삼십 분 시리즈나 스타워즈 시리즈, 뭐 그리고 애니메이션 캐릭터 시리즈 등 굉장히 많이 있긴 했습니다. 사실 요 라인업들은 한국에서도 많이 안 팔려서 항상 진열대에 있는 녀석들이긴 하죠. 그리고 킹 각개전기 키트들도 있었는데, 야, 이걸 이렇게 많이 모아놨어? 어, 뭐 사실 뭐 요 녀석들이 애니나 뭐 그게 망해서 그러지 메카닉 디자인이나 프라의 퀄리티는 뭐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도 굳이 구매하지는 않죠. 어쨌든 건담 말고 반다이 다른 키트들도 이렇게 꽤나 많이 모여 있었는데요. 야, 드라고나 세트 이거 좋다. 근데 드라고나 원하고 쓰리는 이렇게 에이치지로 따로 내주는데 투는 언제 내주려나? 아니, 투까지 내줘야 좀 완성인데 말이죠. 어쨌든 요즘 굉장히 다양한 라인업으로 옛날 로봇들이 굉장히 좋은 퀄리티 제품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아, 그래서 제 또래 아재들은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아, 우리 때는 박스아트랑 본 제품이랑 완전 달랐거든요. 어쨌든 미국에서 만난 에반게리온 반가워서 한번 이렇게 쭉 둘러봤고요. 와, 그리고 이렇게 봤는데 이게 왜 품절인지 모르겠는데 애니는 망했지만 느와르는 항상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반가워서 살까 하다가 가격이 너무 비싸갖고 역시나 그냥 내려놨습니다. 근데 전 이거 애니 뭐 그렇게 나쁘게 보지는 않았는데 말이죠. 뭐 작화도 괜찮고 전투씬도 멋지고 뭐 물론 뭐 스토리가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전개도 조금 어설프고 그런 게 있어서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뭐 메카닉 애니는 소중하니까요. 슈로대 역시 슈로대 키트은 이렇게 한번 찍어줘야죠. 근데 이 슈로대 키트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서 좋기는 한데 아, 이 게임은 전혀 나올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 프라모델에 많이 나와서 야, 슈로대 축제인가 싶지만 사실 장례식입니다. 아, 말하는 나도 너무 슬프네요. 어쨌든 이곳에는 반다이 제품뿐만이 아니라 다른 일본 업체 제품 그리고 중국 업체 제품까지 굉장히 다양한 프라모델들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네요. 보크스의 아이엠에스뿐만이 아니라 저 걸프라임 피오레 시리즈도 있었는데요. 야, 이것까지 있을 줄은 몰랐네. 다양한 완성품들도 팔고 있었는데요. 완성품 역시나 일본 제품뿐만이 아니라 중국제도 이렇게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확실히 중국제의 퀄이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 자체 아이피도 많고 말이죠. 야, 그리고 자랑스러운 아카데미의 독수리 사령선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크, 뽕이 차오른다. 그리고 역시나 미국답게 한켠에는 이렇게 게임타운이라고 해가지고 뭐 워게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보드게임? 어쨌든 그 워해머 미니어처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게임하는 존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저는 그 미니어처들 단순히 그냥 피규어처럼 모으는 것만 봤었는데, 야, 여기는 역시 미국답게 이곳에 모여서 진짜 게임도 즐기고 피규어도 사고 또 도색도 하고 약간 그런 공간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뭐 보드게임 미니어처 하면 사실 뭐 워해머나 던전 드래곤 그리고 매직 더 게더링 뭐 요 정도밖에 몰랐는데, 야, 정말 다양한 미니어처들을 팔고 있더라고요. 야, 진짜 이런 용 미니어처 같은 거는 하나 사서 도색을 하던지 아니면 도색되어 있는 제품을 사서 전시해놓던지 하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뭐 배틀텍이라는 뭐 메카닉 시리즈도 있었고, 야, 몰랐는데 스타워즈나 마블 시리즈도 이렇게 보드게임 미니어처들이 있더라고요. 어, 진짜 하나같이 몇 개 사서 도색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디테일이 진짜 좋았습니다. 야, 진짜로 이렇게 게임 세팅을 해놓은 거를 실물로는 처음 봤는데, 야, 일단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하셨고 건물들도 도색을 해놓은 것 같았거든요. 야, 진짜 요런 거 놔두고서 이렇게 게임을 하면 실감도 나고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반다이에서도 얼마 전에 건담 보드게임을 발표했잖아요. 아, 그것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도색을 해놔서 올려놓고 하면은 <laughs> 굉장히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건담뿐만이 아니라 라이센스 갖고 있는 제품들 다 나왔으면 좋겠다. 에반게리온도 그런 미니어처 나오면 좋겠네요. 그리고 운 좋게 이날 지비더블유씨 출품작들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요곳에서 지비더블유씨 접수를 받는 것 같았는데요. 출품된 작품 수가 많지는 않았지만 하나같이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나 제가 처음 찍은 요 녀석은 엠지 열대 개 부품을 갖다가 써서 만든 작품이었는데요. 야, 진짜 퀄리티가 상당했습니다. 아마도 중국어가 들리는 거 보니까 요거 만드신 분이 중국 사람인 것 같았는데요. 어쨌든 이 작품이 가장 퀄리티가 좋았고 나머지 작품들도 뭔가 약간 독창성이 보이는 약간 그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요 녀석은 약간 꽃밭을 주제로 만든 것 같은데 헤비암즈 이겔 장비를 기반으로 만든 것 같았고요. 요 녀석은 즈고크의 머리에 뿔이 있는 거 보니까 아마도 스프넘에 나온 즈고크를 만들려고 했던 것 같고요. 내부 프레임도 이쁘게 칠해놨는데 근데 보니까 데칼에는 그냥 샤의 즈고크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또 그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뭐 도색 깔끔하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엠지 발바토스인데요. 요거는 뭐 특별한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뭐 베이스를 새로 만든 건가? 어쨌든 뭐 여기까지 이렇게 하비타운을 구경하고 조고크를 들고 나왔습니다. 아, 근데 몰랐는데 여기 이벤트를 하고 있었는지 조고크를 결제하니까 이렇게 마커펜을 증정으로 주더라고요. 완전 럭키비키한 시작이었습니다. 나이스!
짠, 하비타운에서 요 조고크 하나 건져내요. 아, 이 빌어먹을 미국 네트워크 때문에 라이브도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제대로 못하고 너무 아쉽고요. 어쨌든 뭐 요거 하나라도 건져서 다행이긴 하네요. 미국 사람들 핸드폰도 잘 안 터지는 것 같아요. 자기들 것도. 그래서 막 terrible이라고 하더라고. 아, 너무 아쉽습니다. 와이파이를 있었으면 좀 더 나았을 텐데. 가서 맛있게 점심을 먹고 다음 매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날 점심으로 미국에서 가장 핫하다는 패스트푸드점 칙필레를 방문해봤습니다. 여기가 치킨버거 one tool로 가는 집인데 와, 진짜 맛도 깔끔하고 서비스도 굉장히 좋고 인기 많을만 하더라고요. 대충 메뉴는 이렇게 되는데 그냥 오리지널 치킨버거, 매운 치킨버거, 그리고 그릴드 치킨버거 이렇게 세 가지가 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너겟도 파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겟은 약간 뭐 가격 대비 양도 그렇고 맛도 뭐 그저 그랬어요. 저는 이날 스파이시 치킨버거 디럭스로 먹었고요. 그리고 여긴 특이하게 감자튀김이 이렇게 벌집 피자 모양으로 나오더라고요.
음, 맛있다. 이게 기본 칙필라 소스인데 약간 머스타드, 허니 머스타드 기반으로 해서 만든 것 같고요. 어쨌든 이게 가장 기본인데 이게 제일 맛있고, 그냥 한국 사람 입맛에 요 Polynesian 소스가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약간 양념치킨 비슷한 맛이 나는데 요거 좀 괜찮고요. 그리고 스리라차, 요거 살짝 매콤한 맛 나는 소스, 아 요거랑 Polynesian이 진짜 괜찮아서 저는 항상 요 두 가지 소스를 시키고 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어우, 꽤나 커다랗네.
짧게 미쿡 먹방 보고 가시겠습니다. 어쨌든 맛있게 이렇게 치킨버거 점심을 먹고 근처에 또 다른 하비로비로 한번 가봤는데요. 역시나 이곳도 세일을 하고 있지 않았지만 제품들의 재고가 아까 방문했던 매장하고는 살짝 다르긴 하더라고요. 뭐 그래도 거기서 거기인데다가 웬만한 거 거의 다 있어서 딱히 구매할 건 없어서 그냥 뭐가 있는지 이렇게 한번 쓱 둘러보고 왔습니다. 이때만 해도 자쿠투 에프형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 출장 때 방문했을 때는 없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뭔가 품목들을 이렇게 섞어가면서 진열하는 것 같긴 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비로비를 나와서 애틀란타의 또 다른 건담 hot place, 건담 플레이스에 방문했습니다. 야, 여기는 진짜 입구에서부터 아주 그냥 덕후 냄새가 아주 풀풀 납니다. 들어가자마자 역시나 <laughs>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반겨주고 있고요. 크, 여기는 매장이 그렇게 넓진 않은데 진짜 엄청 다양한 물건들을 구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조금 짜치기는 하지만 뭔가 묘하게 그럴듯한 거대한 유니콘이 이렇게 반겨주는데요. 아이고 진짜 근데 볼 때마다 얼굴은 전혀 유니콘스럽지 않네요. 어쨌든 이렇게 어떤 것들이 있나 간단하게 둘러보면 이야, 여기가 진짜 건담 베이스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있었는데요. 지금 보기 힘든 제품들도 다수 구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만 그 구하기 어려운 녀석들은 역시나 비싼 가격으로 팔고 있었고요. 어이씨, 근데 여기도 조거크가 있어서 하비타운보다 싸면 어떡하지 걱정했는데 다행히 거의 같은 가격에 팔고 있었습니다. 에이치지 가베라 테트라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요거 말고 가베라 테트라 카이는 안 내주니 반다이? 야, 비싼 가격에 팔리는 묘한 매력의 조크도 여기 있었는데 역시나 여기서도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어서 그냥 내려놨습니다. 그래도 뭐 한국에서 파는 거나 아니면 직구로 사는 것보다 싸면 살까 했는데 어우, 꽤나 비싸게 팔고 있어갖고 역시나 비싼 거는 여기서도 비싸구만 싶어서 그냥 내려놨고요. 삼십 분 판타지 시리즈도 있었는데 이때가 아마 팔라딘이 새로 나올 때여서 팔라딘 있으면 사야지 싶었는데 팔라딘이 있지는 않고 리베르 홀리 나이트만 있었습니다. 역시나 뭐 가격은 뭐 비싸게 팔고 있었고요. 물가 차이가 크니까. 어쨌든 다시 에이치지 코너를 이렇게 쫙 둘러보면 크, 구수한 느낌 나는 키트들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저야 뭐 에이치지를 그렇게 막 모으는 편이 아니어서 그냥 이렇게 구경하고 말았는데 우주세기 에이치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면 진짜 눈이 돌아갈 것 같았고요. 엠지도 피지도 굉장히 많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드 시리즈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야, 근데 아니 진짜 건배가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옛날에는 온라인 개인몰에도 뭐 십일 번가나 티몬 이런 데도 물량이 엄청나게 많았는데 말이죠. 크, 그때가 진짜 그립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엄청 아재가 된 것 같구만. 어쨌든 엠지는 진짜 거의 전종이 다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야, 아쉽게도 턴에이나 턴엑스 그런 녀석들은 없더라고요. 사실 턴엑스는 처음 나왔을 때 야, 이걸 왜 사 싶었는데 지금은 또 구할 수가 없단 말이죠. 크, 여러분 역시 지금 마음에 안 드는 녀석도 그냥 있을 때 사세요. 나중 가면 못 삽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요거 엠지 건캐논도 그때는 막 샀는데 지금은 비싸서 못 사. 엠지 이십팔, 야, 요거는 진짜 왜 사 싶었는데 요것도 비싸서 못 사. 엠지 캉, 아, 캉은 진짜 약간 살 걸 그랬어. 어쨌든 얘도 캉 비싸서 못 사. 전부 다 요즘 구하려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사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언젠간 재판하겠죠? 피지도 퍼건하고 제피랜더스 빼곤 다 있었고요. 심지어 언리시드도 있었습니다. 야, 이 녀석은 엄청 비싸니까 잘 안 팔리겠죠. 한 삼백오십 달러 그렇게 팔고 있었고요. 예헤, 번쩍번쩍 골드 무등급 백분의 일 아카츠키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알지 아카츠키가 나온 지금 굳이 이걸 살 필요가 있죠. 얘는 크기가 크니까. 근데 만약에 엠지로 아카츠키가 나오면 실제로 이 가격 정도로 나오겠죠. 칠십육 달러면 십만 원이 넘는데 분명히 그것보다 비싸게 나오겠죠. 아, 엠지 알렉스 이 점 영 이때만 해도 제가 이거를 사고 싶어갖고 안달이 났을 때였거든요. 근데 또 그렇다고 십만 원까지 낼 정도는 아니었는데 여기에서 딱 한 십만 원 정도로 팔고 있어서 그냥 냅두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계속 생각이 나서 결국에 한국에서 샀긴 했거든요. 근데 또 한국에서 파는 거는 요렇게 일반 파는 가격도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게 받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정판을 한 얼마였지? 한 칠, 팔만 원 정도 구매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역시 볼 때마다 고민하던 델타 건담, 얘도 결국 그냥 <laughs> 만다라케에서 구매했습니다. 아, 또 그리고 근데 여기 건담 플레이스가 옛날 에스디 제품이 많이 있고 그리고 또 그걸 꽤나 저렴하게 팔고 있어서 득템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뭐 물론 그 저렴하다는 거는 미국 치고는 저렴하다는 뜻이고요. 한국에서 파는 것보다 비싼 제품이 대부분이었는데 가끔 좀 더 싸게 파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여기서 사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퍼건 말고 퍼펙트 건담은 한국에서 파는 것보다 조금 더 싼 가격으로 나왔길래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슈퍼 건담도 꽤나 괜찮은 가격으로 나와 있어서 요 녀석도 함께 구매를 했고요. 덥젯 요 녀석도 괜찮은 가격으로 나와 있었는데 얘는 저번에 왔을 때 사서 이번에는 그냥 두고 갔습니다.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하나 더 사서 그냥 놔둘 걸 그랬어요. 이거 진짜 명품이거든요.
어쨌든 요 뒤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제품은 전부 다 관심이 갔던 제품들이기는 한데 아, 다 가격이 한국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비싸게 팔고 있어갖고 그냥 구경만 하고 내려놨고요. 대부분은 뭐 그냥 만다라키나 아니면 한국에서 그냥 구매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크시건담은 넥스엣지도 있고 에이치지도 있고 해서 안 샀는데 아, 지금 다시 보니까 굉장히 이쁘네요. 한국에 복귀하면 하나 사야겠습니다. 자, 반대편에는 반다이치 다른 프라모델들하고 그리고 다른 회사 제품들하고 이것저것 약간 섞여 있었는데요. 근데 확실히 하비타운이 더 넓어서 그런가 여기보다 조금 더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뭐 물론 건담 한정, 건담 플레이스가 더 다양하게 있긴 한데 그거 외에 뭐 모데로이드나 다른 회사 제품들은 하비타운이 훨씬 더 많이 구비가 되어 있었고요. 근데 뭐 사실 뭐 모데로이드나 뭐 보크스 제품이나 아니면 프라맥스, 뭐 아오시마 이런 거는 뭐 나나 좋아하지 누가 좋아하겠어, 그쵸? 그리고 여기 진열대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도색작들이 진열이 되어 있었는데 물어보니까 도색 강좌도 하고 도색작 의뢰도 받고 한다더라고요. 그리고 한켠에 이렇게 어우 걸프라들이 쫙 모여 있었는데요. 뭐 저는 잘 몰라요. 어휴, 걸프라 종류가 엄청나게 많네. 이거 다 뭐야 이게 다 처음 보는 거. 어쨌든 이렇게 수많은 걸프라들 사이에 에반게리온이 딱 이렇게 당당하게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아, 이거 초호기 신극장판 버전 이거 진짜 군대에 있을 때 딱 만들고 너무나 감동 먹었었던 키트인데 이렇게 미국에서 보니까 또 반가웠습니다. 가격은 안 반갑고요. 아, 팔호기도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삼진 에바만 딱 이렇게 있더라고요. 아니 왜 다들 팔호기랑 마리이모를 이렇게 홀대하는 거야? 알지도 역시 팔호기만 없었는데 야, 역시 인기가 많아서 품절이 됐나 봅니다. 알지도 에반게리온을 비롯해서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구비가 되어 있었고요. 여기에도 엠지에스디 프리덤이 있었습니다. 크, 명품 알지들 위쪽에 다 모여있네. 그리고 여기는 뭔가 중국제 프라에 조금 더 특화된 느낌이었는데요. 핫한 중국제 프라는 다 있었는데 그 중에 <laughs> 아니 엔지이엑스 스프덤이 왜 중국제 사이에 껴있지? 너무 화려해서 그런가? 어쨌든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반가웠는데 아, 가격은 역시나 반갑지가 않습니다. 아, 그래도 요 녀석은 만들면서 너무나 즐거웠고 완성했을 때 만족감이 엄청났기 때문에 어? 하나 더 살까? 약간 이렇게 뽐뿌가 들었지만 역시 백칠십 달러는 좀 비싸죠. 가격 책정 자체가 한국보다 너무 비싸기도 했고 환율도 너무 올라서 여기에서 구매하기 약간 부담스러운 게 많았지만 그래도 괜찮은 가격에 에스디들 몇 개 집어서 나왔고요. 나오기 전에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완성품들 한번 이렇게 구경 쭉 하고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이 있나 다시 한번 이렇게 쫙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진짜 볼 때마다 와, 이 엄청난 물량 너무 좋네요. 근데 진짜 이렇게 매대에 <laughs> 물건이 꽉꽉 차 있는 거 보면 이거 내 것도 아닌데 괜히 기분이 좋아지고 막 뿌듯하고 그렇더라고요. 건배도 어서 이렇게 가득 차게 기원하면서 나가봅니다. 그런데 아, 득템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굉장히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에스디만 잔뜩 샀네.
아니 카드를 잃어버려서 카드를 카드를 어디서 잃어버린 거지?
아, 카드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까 갔던 그 식당 칙필레로. 아, 미치겠네 진짜. 아, 한 시간을 다시 돌아가야 돼. 한 시간을. 아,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사세요. 아,
이렇게 한 시간 달려갔는데 카드가 있을까요?
카드를 잃어버려서 찾았다. Thank you Chick-fil-A. 아, 최고네 여기. 어, 야.
이야, 저때 진짜 차에 기름이 없어서 주유해야 되는데 카드는 없지, 어딘지 모르겠지. 야, 정말 십 년 감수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마지막으로 실물 카드를 쓴 게 딱 칙필레였거든요. 그래서 아, 저기 있겠다 싶어서 갔었는데 사실 근데 카드를 보관하고 있을 거란 기대는 안 했거든요. 그냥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갔던 건데, 그런데 거기 매장 매니저가 딱 카드를 사무실에다 보관하고 있었더라고요. 이름도 모르지만 어 진짜 thank you 칙필레 매니저 감사합니다. 어, 어쨌든 그래서 이번 영상의 결론은 칙필레는 맛있고 분실물도 잘 보관해서 잘 주인 찾아주는 좋은 곳이다. 칙필레 추천한다. 끝! 아, 여기는 마지막으로 들른 아틀란타 하비로비입니다. 뭐 별거 없네요.